안녕하십니까. 무성부동산 소장 박무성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의령군 화정면 덕교리 소재 잔디마당과 정원 그리고 텃밭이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전원주택은 어, 의령 군북 아이씨와 지수 아이씨에서 대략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여기가 의령군 화정면 덕교리 소재 전원주택의 진입도로입니다. 아스콘 포장되어 있는 도로이고요. 이 도로는 대략 한 여섯 분 정도 지분 등기가 되어 있는 도로입니다. 어, 전원단지가 한 여섯, 여섯 가구 정도 어, 마을을 이루는 전원단지 내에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주택이 오늘 어, 소개드릴 주택입니다. 네, 앞쪽에 잔디 마당이 있으며 어, 그리고 정원과 텃밭이 구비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산자락에 있는 곳이고요. 앞쪽으로 탁 트여 있는 전망이며 어, 그리고 여섯 가구 정도 마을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과 어, 교감을 이루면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어, 주택 앞쪽에 위치한 잘 조성된 화단입니다. 소나무와 기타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는 화단이고요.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그리고 장독대와 어, 그리고 버섯 재배할 수 있는 공간 또한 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식용으로 느타리 버섯을 재배하고 있는 공간이고요. 정원과 그리고 텃밭 사이에는 어, 기와를 쌓아 올린 담장이 있고요. 담장 너머에 텃밭이 있습니다. 네, 텃밭은 섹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품종별로 어, 재배를 할 수 있게 섹터로 나누어져 있고요. 전원생활의 소일거리로 취미삼아 재배할 수 있는 어, 그런 텃밭이 어, 집 앞과 뒤쪽 그리고 앞쪽에 충분한 공간이 있고요. 정원과 텃밭이 잘 조성되어 있으며 네, 주택의 경계는 산과 어, 접하고 있습니다. 산 접하는 쪽에 돌을 쌓아서 어, 그 아래쪽에 물빠짐을 위한 트렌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빠짐이 아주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네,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사용 승인된 어, 주택으로 근령은 대략 한 육 년 된 주택입니다. 아, 그리고 주택 면적은 공부상으로 이십구 평이나 실제 서른두세 평 되는 공간이고요. 네, 그리고 주택 옆쪽으로 평풍을 펼쳐놓은 듯한 어, 산이 감싸고 있, 있고요.
네, 주택에는 황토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아궁이가 어, 황토방 난방을 하는 아궁이고요. 네, 그리고 주택의 방향은 현관문 방향은 북향이나 어, 주택 배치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주택 뒤쪽에 있는 공간입니다. 주택 뒤쪽에도 어, 어, 정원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가지수도 몇 그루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 또한 어, 주택 뒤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주택의 경계는 조경수로 주택 경계가 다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주택 뒤쪽에 있는 텃밭입니다. 어, 주택 뒤쪽에도 어, 섹터를 나누어서 어, 텃밭으로 어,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품종에 따라 어, 재배할 수 있는 어, 그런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리고 조경수 아래쪽에 물 빠짐 좋게 어, 트렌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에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로 인해 어, 전기료가 많이 절감되는 요인이 되고요. 네, 텃밭이 섹터로 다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 텃밭에 이용될 수 있는 농기구를 보관하는 어, 조그마한 공간이고요. 네, 태양광이고요. 네, 그리고 앞쪽에 온돌방에 이용되는 나무 장작이 적재되어 있습니다. 네, 텃밭 공간은 충분합니다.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텃밭 공간이고요. 네, 조용한 전원주택입니다. 어, 여섯 가구 정도 전원단지를 이루고 있는 어, 조용한 전원단지이고, 그리고 어, 옆주택과 어, 교감을 할 수 있는 아주 조용한 전원주택입니다. 네, 주택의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그리고 대장석 면적은 이십구 평이나 실제 서른두세 평 정도 되는 실내 공간이고요. 네, 여기는 주택의 거실입니다. 네, 앞쪽에 황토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 주택의 특징은 어, 실내 공간 바깥쪽으로 접하고 있는 공간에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단독주택의 단점이 바깥 외기를 어, 차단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데, 네, 여기는 외기를 차단할 수 있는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드는 공간이고요. 네, 여기는 황토방입니다.
네, 편백나무로 조성이 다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거실의 천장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어, 벽과 천장은 전부 다 어, 어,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거실에서 바깥쪽으로 어, 어, 베란다로 나아가는 공간이고요. 네, 여기가 어, 거실을 접하고 있는 베란다입니다. 네, 베란다로 인해 가지고 외기를 여기서 다, 다 차단이 다 가능하고 어, 실내에는 포근한 그런 어, 느낌이 드는 전원주택입니다. 네, 바깥쪽에 텃밭이 있고요. 네, 이쪽 방향이 남향입니다. 네, 실내 공간에는 편백나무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어, 또 공간입니다. 이 또한 베란다 용도로 이용되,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외기가 차단되는 그런 공간이고요. 네, 실내에는 방 세 개와 거실, 주방, 화장실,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이고요. 네, 여기는 화장실 앞쪽에 있는 화장대입니다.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고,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는 어, 적외선 난로가 설치되어 있으며 은은한 분위기가 나는 어, 그런 화장실입니다. 자재 또한 고급스럽게 고급스러운 그런 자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공간은 넉넉한 그런 화장실입니다. 네, 여기는 주방이고요. 네, 주방 가구 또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자재로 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싱크대 앞쪽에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바깥쪽을 어, 흔히 볼 수 있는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 풍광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현관문 앞쪽에 있는 복도로 모든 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방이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방 세 개 중 두 번째 방입니다. 작은 방으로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베란다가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창기운이 차단되는 아주 포근한 방입니다. 네, 이 주택의 어, 특징은 어, 실내 공간 바깥쪽으로 어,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실내는 아주 포근한 그런 분위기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방 세 개 중 세 번째 방입니다. 네, 싱글 침대가 두 개 정도 들어올 수 있는 넓은 공간이고요. 네, 편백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 어, 방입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 세탁기와 그리고 보조 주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네, 그리고 기타 물품을 어, 적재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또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주택 어, 안쪽에는 어, 베란다가 어, 실내 공간을 감싸고 있기 때문에 외기가 차단되고 포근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여기는 거실이고요. 앞쪽에 온돌방이 있습니다. 네, 이 주택의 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연령은 대략 육 년 정도 된 어, 주택이고요. 어, 진주 지수 아이씨와 군북 아이씨에서 대략 이십오 분 거리에 있는 덕교리 소재 어, 전원주택의 대지 면적은 이백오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대장상으로 이십구 평이나 실제 어, 서른두세 평 되는 주택이고요. 이 주택의 매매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무성부동산에서 네, 의령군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